소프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여기 그 전적 있는데 뭘 무슨 게임 해드리면 될까요? 지에스에이치지님 게임 보시고 육육공 이사사 중에서 육육공 이사사? 아, 이, 이 판이죠? 어, 이사사로? 아, 네네. 이사사로 가시죠. 상대가 누구였지? 상대부터 한번 보고 갑시다. 에코. 에코 상대로는 제가 또 룬 설명을 이게 드리자면, 에코 상대로는 일단 선공이 되게 안 좋아요. 왜냐하면 에코가 어떻게 딜교하냐면, 그 에코는 처음에 이로 와서 뭐 이큐 평평을 하든 아니면 이 평타 하고 큐 평을 하든 아무튼 이 평을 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제드가 선공을 뜯으려면은 앞으로 더블유 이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 더블유 이를 쓰면은 에코가 이제 이로 들어오면서 제드 표창 피하면서 들어오면은 딜교가 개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에코 상대는 어떤 딜교를 하냐면, 에코가 이큐평으로 들어오든 아니면 이평으로 들어오든 이평으로 들어올 때 디더블유 쓰고 이제 큐이 하고 더블유, 그러니까 삼 타를 안 맞는 게 중요해요, 에코 상대로는. 그래서 그렇게 딜교를 해서 이득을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감전이 좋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룬적인 부분에서는.
새로운 우주가 탄생할지어다. 잘 봐라.
비틀거리긴.
방금 제가 말한 그 딜교를 하나 볼게요. 일단 이게 내 성공을 터뜨리려면 이게 딜레마가 와. 어, 일단 이, 이를 찍었는데, 어, 일단 여기서 <clears throat> 에코가 실수를 하네. 미니언에 이를 쓰는데 일단 Q를 써서 성공 터뜨리고, 이건 좋아요. 근데 아까도 말했는데 이, 이 에코 룬이 지금 이거 칼날비잖아요. 그러면은 초반에 평타 세 대 맞, 맞으면 안 돼. 그러니까 bottom에서도 똑같은데 이게 그냥 bottom에서 뭐 칼리 서폿이 칼날비 들고 오고 이런 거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초반을 세게 가져가려고 칼날비를 드는 거야. 근데 이제 평평평을 해서 에코 삼 타를 안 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드가 평타를 안 치더라도 이 평타를 주면 안 됐어. 마지막 평타를. 이게 평타 딜교를 하잖아. 근데 일단 라인이 이제 밀리게 되죠. 이러면 이제 제드가 불편한 거야. 아까 평타 교환 해가지고. 어, 이거 이 각 안 준 거 좋았고 선이랩 되니까.
푸시해주는 거 좋다, 에코가. 그러니까 이거 에코가 못하는 애라 그렇지, 이게 에코가 이 라인을 안 풀어줬으면 제드는 그냥 인생이 망해요. 뭔 말인지 아, 아, 아시나요 혹시? 그러니까 에코가 지금 못하는 애라 그냥 라인에 Q도 쓰고 원거리 지우는데, 지금 이 라인 형성된 상태로, 그러니까 그냥 당겨지는 상태로 제드는 이제 딜교가 안 되거든요, 에코랑. 그렇게 하면 됐는데 에코가 그냥 밀어버리네. 아무튼 이거 라인 관리도 중요하다, 초반에. 어, 밀어줘서 진짜 고맙다 이거. 예, 리플로 보니까 알겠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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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딜교, 이 딜교 말하는 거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딜교법만 알려드리면 에코 상대로는 앞 W를 절대 쓰면 안 돼. 그냥 에코가 제드가 앞 W 쓸 때 이제 타이밍 맞춰서 E 쓰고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면 제드가 되게 무력, 무력해져. 표창을 미리 써놨어도 그럼 다 피하면서 들어오고, 표창을 뒤늦게 쓰기에도 지금 에코 삼 타는 결국 다 맞기 때문에 이 표창이랑 에코 삼 타랑 비교하면 에코 삼 타가 더 세거든요. 그리고 얘 이속도 있어서 다음 스킬을, 그러니까 일방적인 딜교가 돼. 그러니까 어떤 딜교를 해야 되냐면 W를 앞으로 쓰지 말고 그냥, 그냥 에코 상대로는 뭐 월식 나오기 전까지 이제 절대 앞 W를 쓰지 마. 이 공식처럼 외우세요. 그냥 쓰지 말고 에코가 이제 앞으로 쓴다 E를. 그러면 그때 이제 디더블유 깔고 큐이로 여기다 큐이 써서 디더블유 깔고, 그러면은 에코는 세 개 다 맞겠죠? 감전의 점화가 좋냐, 감전의 텔포가 좋냐? 어... 감전의 점화가 좋죠. 감전의 점화가, 왜냐하면 또 감전이랑 텔포랑 그렇게 좀 시너지가 잘 안 나기도 하고, 에코 궁에 회복이 있어서 그냥 점화를 드는 게 좋아요, 에코 상대로는. 그러니까 솔킬각도 나와, 점화 들면 실제로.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에코가 이제 이큐평을 하든 이평을 하든 들어올 때 제, 제드는 이제 디더블유 큐이로 그러니까 표창 두 개 맞추고 E 써서 그다음 W로 빠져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평타를 한 대를 안 주는 거야, 에코한테. 그러면은 에코는 삼 타도 못 터뜨리고 감전도 못 터뜨려. 그러니까 감전이면. 그리고 칼날비라도 그게 안 통해요. 평평이 안 돼. 이큐 평평, 그러니까 제드가 진짜 혼신을 다해서 빠르게 하면은 절대 못 맞추거든요, 평타 두 대를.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감전으로 갉아먹게 하면서 이제 피 상황이 유리해졌을 때 에코 상대로 이제 앞, 아비를 쓰는, 앞 W를 쓰는 거야. 근데 그럴 때도 더블유 앞으로 쓰고 기다렸다가 Q를 써야 돼요. 에코가 반드시 E를 쓰거든요, 더블유 E를 쓰면은. 그러니까 선공을 들면 그 딜교가 안 되잖아요, 아까 말했듯이. 제드가 먼저 때려야 되니까. 그러면 제한적이, 제한적이게 되죠, 딜교도. 요 한 이쯤 라인에서만 딜교할 수 있고. 그 이것도 꿀팁인데, 이제 이 라인 빡push 해야 되잖아요. 어차피 에코가 집 가고 미드 텔 타는 건 확정이니까 빡push를 해야 되는데, 이제 더블 쓰고 표창을, 표창을 어디다 써야 되냐면 이 근거리를 노리면 안 되고 여기를 노려야 돼. 원거리를. 그래야 표창이 두 개가 통과하면서 원거리가 지워지거든요. 그러니까 Q랑 E를 썼을 때 원거리가 지워지도록 해야 돼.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 근거리를 노리면 일단 첫 번째로 이런 사단이 날 수 있어. 이 표창이 하나가 여기로 가기 때문에 이게 표창이 두 개가 안 맞죠? 원거리가. 그러니까 푸시 속도가 느려지고 첫 번째로. 그다음 두 번째로 원거리를 먼저 지워야 되는 이유가 텔포를 타고 오잖아요. 근데 이제 에코가 당연히 방해하겠죠, 집 가는 거를. 근데 이제 원거리를 다 지워놓으면 제드는 안전한, 안전하게 근거리를 먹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원거리가 더 멀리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를 마지막으로 먹어버리면 에코랑 맞대는 게 여기가 되잖아요, 제드가. 그러니까 그럼 위험해지죠. 그러니까 근거리를 마지막에 먹어야 된다. 뭔 말인지 이해되시나? 에... 지금 이것도 이제 왜 이런 딜교가 되냐면 선제 공격을 들었기 때문에 이런 딜교가 되거든요. 선제 공격이 들었기 때문에. 원래는 에코 E를 맞고 맞고 W로 이동해야 돼. 그러면은 에코가 평타 두 대를 못 쳐, 절대. 그래서 이제 성공을 터뜨리려고 먼저 때리려고 이제 이런 딜교를 한 건데, 맞고 나서 이제 반격을 해야 되는데 이제 성공 들었기 때문에 이런 딜교가 된다. 그럼 이, 이러면 또 어떻게 된다? 삼 타를 줬기 때문에 이제 이 라인 걸린다, 제드가. 그죠? 원거리도 못 먹고 이제 밀려나죠, 이제. 네, 원거리 경험치도 원래 못 먹는 건데 에코가 못하는 사람이라 그냥 Q를 미니언에다 그어버리네요. 그러니까 저 같았으면, 그러니까 반대로 이제 이것도 하나 배워가는 거죠. 보세요. 여기서 이, 이 상황이 나왔어. 이 상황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제드 입장에선 뭐야? 이 원거리 세 개 먹고 싶죠. 경험치라도. 뭐 씨에스는 못, 못 먹더라도 경험치라도 먹고 싶잖아. 그럼 경험치 먹을 수 있는 선이 여긴데, 에코는 해야 될 게 뭐냐면, 그러니까 내가 에코라면? 내가 에코라면 이 탱크 미니언이 어그로가 끌려 있으니까 지금 에코한테 이게 여기에 가도록 해. 일단 움직임을 요쪽으로 해야겠죠. 요쪽으로, 커서 있는 쪽으로. 커서 있는 쪽으로 하고 다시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제드를 압박하는 거야. 여기도 못 서 있게, 요, 여기도 못 서 있게 하도록 제드가. 그러니까 원거리 세 마리를 경험치도 못 먹게 통제하는 거예요.
예, 이해되시죠? 이게 비단 에코가 아니라도 제드로도 똑같은 상황이 나올 거야. 분명히 똑같은 상황이 나와요. 그러니까 딜교를 압도해서 상대가 이제 밀어야 되는 라인인데 못 밀게 방해하는 제드가 이제 못 밀게 방해하는 구도가 항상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턴도 잘 써야 돼요.